한다소 유튜브. 송, 화면 송출은 못하는데 그냥 타이밍 맞춰서 같이 보는 거예요.
안녕하세요.
그렇게 해가지고 저번에 바이올렛 에버가든도 봤거든요.
혹시 남친 있나요?
그 아예 같이 맞춰서 볼 수 있어가지고.
히히히 고전 영화가 취향이구나.
네, 저 고전 영화도 좋아하고 영화 자체를 좋아하기는 해요. 뭐 요즘 영화도 좋아하고.
혹시 포르쉐 끄는 남자 어떻게 생각해요?
제가 차를 잘 몰라가지고 면허가 없어서 어, 뭐 차 있으면 편하겠죠? 저는 개인적으로 걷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
그럼 돈 많은 남자 좋아하시나요?
돈 많은 남자 좋아하냐고요? 아이, 좋죠. <laughs> 돈 많은 남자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까요? 근데 뭐 돈이 많은 게 중요한가?
그럼 전번이나 주소 알려주면 바로 포르쉐 끌고 갈 수 있는데.
네? <laughs> 에이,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요.
뭐야 이건?
현타 올 짓을 왜 해, 그러니까. <laughs>
뭔 개소리야!
응? 괜찮아요. 사람이 실수할 수 있지.
하, 갑자기 생각 많아진다.
응? <laughs> 아, 현타 제대로 왔는데? 아, 좀 재밌긴 한데요? 뭐 힘든 일이 있으셨나, 오늘?
걍 컴퓨터 끌란다.
<laughs> 세상에 참 재밌는 일 많아요, 그죠?
마지막으로 한마디 하는데.
어, 아직 안 나가셨네.
따봉!
저 죄송한데 직장인이에요. <laughs> 아, 진짜 재밌다. 아, 재밌다. 한다소라는 여자를 잘 모르셨구나. 아, 열심히 사는 여자예요. 제가 뭐 방송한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이런 경우가 처음이거든요. 그래서 재밌어서 웃었어요. 기분 나쁘셨으면 죄송해요.
나도 취업할 거거든.
이 정도 했으면은 이제 보내드릴 때 된 것 같죠? <laughs> 감사합니다. 재미 주셔서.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. 다음에 또 만나요.